정밀 모형을 제가 조립을 안 해본 게 아니잖아요. 저기는 헬기, 저기 할리 오토바이 있죠. 오토바이. 여기 뭐 헬리콥터 뭐 이런 거 조립을 다 해봤단 말이야. 여기 범선도 있고. 예. 와, 이것보다 더, 저 할리 데이비슨 오토바이보다 지금 이 로봇가 더 심합니다, 진짜. 요 앞에 이 총 쏘는 거 있잖아요. 이게 기관총이죠. 기관총에 사람 앉아있죠. 예, 사람 앉아있죠. 요 사람 이 팔 있잖아요. 팔 붙이는 겁니다. 요거 팔 있잖아요. 요거 팔. 요 팔 붙이는 거고. 여기 옆에 요게 보조석 같진 않고 뭐 조종하는 것 같은데 요것도 붙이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여기 핸들 있잖아요. 핸들. 요거 핸들 있잖아요. 요거 잘 안 보이는데 여기 핸들 있습니다. 핸들. 요 핸들도 붙이는 거예요. 와, 지금 얼마나 쪼만한지 지금 보이죠? 이거 밀리터리지 이게 무슨 건담이냐? 어, 지금 이렇게 쪼만한 건데? 이렇게 쪼만한 건데 이렇게 많이 들어갔는데 이게 무슨 건담이냐? 와, 나 미치겠네 진짜. 질입니다. 이것도. 의자 이거 붙여야 되는 거고, 의자도 그냥 핀처럼 이렇게 뼈쪽 밑에가 내려와요. 끼우는 거 아니야. 끼우긴 끼우는데 그냥 쑥 빠져요. 그래서 핀으로 된 것에 이제 딱 고정, 핀으로 된 방식으로 고정하는 거고, 여기 핸들 있잖아요. <laughs> 나 진짜 이거 완전 정밀 모형이지 이게 진짜. 뭐 지셔 여기 있다. 음, 타워클로. 여기 요거 요거 핸들도 여기다 붙이는 겁니다. 그냥 생뚱맞게 이렇게 민자에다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조그만한 거. 요 계기판도 따로 붙인 거예요. 계기판도. 예, 계기판도 붙이는 겁니다. 이거 완전 정밀 모형입니다, 이거. 그리고 사람 팔이 얼마나 작냐면 지금 이 사람이에요. 여기 사람 팔 없죠? 팔이, 예, 이게 팔이에요. 이거 붙여야 되는 거예요. 지금 핀 하나 겨우 올라와 있잖아. 이걸로 붙이는 거라니까? 이제 다리를 결합할 건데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이게 이거 순간접착제로 붙여야 되는데 이거 다리니까 완전 단단하게 붙어야 되잖아요. 그럼 이거를 이렇게 붙여놓고 손으로 이렇게 잡고 있어야 돼. 이렇게 마, 마를 때까지 잡고 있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야, 이거 진짜 이거 못 갖고 놀아, 못 갖고 놀아. 야, 이거 떨어지잖아 봐. 좀만 움직여 떨어지는데. 아, 이걸 이런 식으로 설계할 생각을 했네. 설계하네 대단한데 머리 그 생각할 생각이. 이 엿먹어보라 이건가? 젤형 접착제 없으면 조립 못해. 지금 이것도 그냥 생뚱맞게 붙이는 거잖아요. 일반적인 순간 접착제는 안 돼. 지금 이게 머리가 크잖아, 윗부분이. 그러니까 자꾸 움직인단 말이야. 여기에다가 옆판 끼울 때도 조심해야 돼요. 좀만 힘 주면 툭 들어가. 와, 이거 진짜 밀리터리야, 이거. 이게 진짜 밀리터리야. 조립은 거지 같은데 이 모양은 마음에, 아, 이게, 아, 이게 뭐야? 아, 이거는 손으로 할 수가 없어요. 예, 너무 간격이 좁기 때문에 핀셋으로 해야 되는데 지금 핀셋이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붙는 거네, 팔이. 아, 팔 이렇게 붙는 거구나. 이렇게, 이렇게 붙는 게 아니라, 나 이렇게 되는 건 줄 알았는데 이렇게 붙는 거네요. 그래서 이게 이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구나. 어, 이거는 끼우는 건가? 이거 끼워지나? 어, 이거 끼워지네? 어, 이거 끼워지네? 근데 이거 팔 뗄 때 이거 통째로 뽑혀 나가겠는데? <laughs> 잠깐만, 야! 야! 야, 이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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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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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게끔 돼 있는 거예요. 이게. 총이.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와, 이거 밴도 진짜 기가 막히다, 진짜. 진짜. 지린다, 지려. 지린다, 지려. 손으로 잡히지도 않는 시키고 포즈를 좀 취해봤어요. 그냥 저렇게 사진처럼 서 있으면 너무 밋밋해가지고 좀 이렇게 역동적으로 해봤는데, 이게 이것도 착륙할 때 착 이렇게 되잖아요. 이, 이 골반 있는 데가 이렇게 착각 하잖아요. 이거는 이제 예, 발을 잘 보세요. 발을 이게 착 해서 착, 예, 딱 착륙하는 맛이 있어. 화성에 화성에 착륙하는 것처럼 슝 해서 착 이렇게. 야, 포스는 좋습니다. 고생한 만큼 좀 보람이 있어요, 지금 이게. 요것도 일 대 백이고 이것도 일 대 백이니까 이 현실 사이즈죠. 사람 크기가 똑같아요, 두 개가. 예, 요만합니다, 이게. 아, 이게 포즈가 멋있어. 이게 일반적인 건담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 이게 정밀 모형에 좀 가까우니까, 물론 이런 정밀 모형에 가까운 부분, 여기에 들어있는, 여기에 들어있는 사람 부분이지만, 그래도 훨씬 건담보다 훨씬 디테일한 느낌이 딱 있어요, 뭔가. 예. 조명빨 아니야. 그리고 팔은, 야, 이거 씨, 조심해야 돼. 팔은, 이게, 이게 이렇게 위로 움직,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예, 좀 더 역동적으로 이렇게. 어, 이렇게 하면 좀 더 역동적이네. 어, 야, 이거, 야, 이렇게 하면 역동적이네. 이렇게 하니까. 어, 이게, 야, 이 자세가 멋있네, 이 자세가. 어. 잠깐만, 사진 한번 찍어. 짤깍, 짤깍. 그리고, 자, 이것도, 팔도 이제 이것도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상당히 역동적으로, 예, 역동적으로 이게 팔 모양도 완전 이리저리 이렇게 이것 돌아가죠. 이렇게 할 수 있고. 그, 그거 같아요. 우리 트랜스포머 영화 보면 이렇게 나타나는 나쁜 놈 있잖아요. 예, 그런 느낌입니다. 음. 아, 완전 막, 이걸, 이거, 제가 지금 이쪽으로 이제 공격을 하려고 이거 포를 갖다가 이쪽으로 이렇게 해놨잖아요. 포를. 이거 위로 올려 멋있어. 이렇게 딱 올려야. 예. 이쪽으로 해놨잖아요. 그래서 이 탑도, 예, 조종, 이거 총 쏘는 탑도 이렇게 안 하고 이쪽으로 돌렸고, 여기 조종석이거든요. 이건 조종석. 와, 근데 조종석 이렇게 노출돼 있어도 되나? 총탄이 날라오는데? 이것도, 예, 이쪽으로 좀 돌려놨습니다. 이렇게.
발은 다행히 딱 붙었어요. 이게 다행히. 다행히 붙어가지고 요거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고, 예, 이것도 관절 움직이고. 발보다 팔이 훨씬 자유롭네요. 발보다 팔이. 음, 뒷모습은 예, 이렇습니다. 뒷모습은. 그리고 이 골반 있는 데가 딱 붙었잖아요. 이제 이렇게 움직여요. 이렇게, 이렇게, 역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어, 어, 이렇게. 그래서 앞발을 이렇게 벌려가지고 이렇게 되죠. 어, 앞발 벌리니까 좀 더 안정적이네. 예. 야, 이게 일반적인 건담보다 전 개인적으로 이게 훨씬 더 마음에 듭니다. 이게 모양은. 예, 훨씬 더 마음에 들어. 음. 아, 요 부분이 되게 안에가 정밀한데, 아, 이 커버가 이렇게 덮여있는 게 좀 마음에 안 들지만, 이거는 이제 하늘 쏘는 거고, 뒤에도 그렇고. 야, 이거 도색하면 작살이겠다. 여기 빨간색이던데, 보니까. 이게 빨간색이던데, 뒤에는. 이게 여기서 분사돼서 앞으로 날아가나 봐요. 야, 야, 이제 건담샵 가서 이제 이것만 사, 이런 것만 사야겠습니다. 이게 제 스타일이에요. 예, 이게. 이런 게. 이런 게 제 스타일이야. 이런 게 딱. 이렇게 올리는 게 훨씬 멋있어. 뭔가 딱 공격하려는 것 같아. 갖고 놀 수는 없지만, 음. 집게발도 멋있고, 아, 완전 멋있어. 야, 진짜 많이 드는데. 제가 지금까지 조립한 건담 중에 제일 많이 드는 것 같아. 네, 제일 많이 들어. 아, 그거 같아. 로보캅에 나왔던 거. 로보캅. 어어. 가지고 놀면 안 돼, 이거. <laughs> 가지고 놀면. 이 여지없이 막판에도 또 한 번 이게 또 빠지네. 아까도 뭐 할 때도 빠져가지고 다시 붙였는데. 예. 역시나 또 빠집니다. 이건 진짜, 씨. 이 건들면 안 돼, 이거는. 건들면. 건들면 안 돼. 접착제도 다 썼어, 이제 이거. 이거 영상 한 오십 분 될 것 같은데, 또. 예. 영상 오십 분 될 것 같아. 지린다. 지려. 지리는 듯. 어, 야! 씨. 이게 딱, 어, 위에. 오케이. 딱. 그래서 이게, 쭝쭝쭝쭝쭝쭝쭝쭝 가지고, 찡찡 수리하는 건가, 이거? 어? 이거, 이거는 지상군이, 지상군 쪼무레기고, 이건 딱, 딱 봐도 이게 딱 육중하네. 육중해. 이거, 이것들이 싸우다가 이게 딱 도착하면 엄청 육중하겠네. 어? 지금 딱 보면, 이건 제타 플러스거든요. 조립했던 제타 플러스. 제타 플러스랑 딱 보면 이것도 일 대 백이에요. 이것도 일 대 백인데, 예, 높이는 이게 더 높지만 전체적인 사이즈는 이게 더 큽니다. 예, 전체적인 사이즈, 이게 두께가 두껍잖아. 어. 이 제타 플러스, 제타 플러스. 어, 이게 더 마음에 들어. 이건 그냥 너무 흔해 보여. 이건 그냥 예, 너무 흔해 보여. 예, 이게 딱 특이하고 좀 약간 현실감이 있고. 예, 아, 마음에 듭니다. 이거 완성을 시키고 이렇게 오랫동안 설명한 적이 거의 없는데, 이런 부분 되게 디테일하잖아. 이런 부분도 딱 파이프까지. 아, 이거 씨, 로보캅, 딱 로보캅 그거네. 로보캅에 나왔던 나쁜 놈. 딱 마음에 들어. 딱! 아주 그냥 밑에서 봐도 멋있고. 아, 이렇게 하는 게 멋있네. 이거 야, 이렇게 해놓으니까 트랜스포머 같다. 완전 트랜스포머다 진짜. 이거 완전 트랜스포머.